21세기 감성박물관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은 인천 동구청에서 건립하고 운영하는 국립박물관으로서 지난 2005년 10월 25일에 개관했습니다. 1960년과 70년대 달동네 서민의 생활상을 테마로 한 체험 중심의 전문 박물관입니다. 달동네 입구에는 구멍가게, 이발소 같은 작은 가게가 있곤 했습니다. 이 가게들을 지나면 동네로 들어가게 되는데 윗동네로 갈수록 가파르고 좁았습니다.
Every moment, every night, life seems to be a big tragedy. Dreams believed to be achieved once might end up in agony. Open your eyes and just take a look around. Can you
전시실 내부에 옛날 교복을 입어보는 체험 코너가 있었습니다.
Someone's hand is on my shoulder.
달동네는 비좁은 공간에 여러 가구가 살다 보니 자연스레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특히 아침마다 공동변소에 줄을 서서 앞사람을 재촉하던 모습은 흔히 볼 수 있던 풍경입니다. 그리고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밖에는 80일간의 미래도시 이야기, 2009 인천세계도시축전을 알리는 캐릭터가 있었습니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에서는 수도국산의 옛모습과 실존 인물을 복원해서 전시했습니다. 달동네 의미는 높은 산자락에 위치해서 달이 잘 보인다는 의미 또는 월세방이 많은 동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작은 것 하나부터 기쁨의 고통까지 함께 나눔으로써 살아간 곳이 바로 달동네입니다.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에 가는 방법은 먼저 1호선 동인천역에서 하차해 4번 출구, 즉 중앙시장과 솔빛마을 주공 아파트의 오른편으로 나옵니다. 다시 왼편의 역전세길을 통과해서 나오시면 큰 길이 나오는데 횡단보도 건너편에 송현시장 입구 아치가 보입니다. 길을 건너 송현시장 입구 아치, 즉 제과점 뚜레쥬르와 인천종합동물병원 사이를 통과해서 오르막길을 올라오면 온사랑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를 지나면 박물관이 보입니다. 관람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이며 매표 마감은 5시 30분입니다. 매주 월요일과 1월 1일, 그리고 설날 및 추석날 당일이 휴관이며 관람료는 만 19세 이상 어른이 500원, 청소년과 공경이 300원, 만 5세부터 12세의 어린이는 200원입니다. 10인 이상의 단체 관람객은 50% 할인입니다.
TV에서 보았었던 달동네의 모습을 이렇게 직접 박물관에서나마 체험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옛날 교복을 입어보는 체험 코너가 있었는데요. 직접 입어보니까 60, 70년대를 돌아간 듯한 느낌이 들었고 또 색달랐습니다. 비록 달동네의 모습을 완전히 보존하지 못했지만 자치나마 간직함으로써 부지런히 일하고 살아온 사람들을 지켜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 최고 및 이색 볼거리가 다양하고 풍성한 인천으로 놀러오세요. 2009 인천사이버홍보대사 Minhye. 본 촬영은 7월 2일 목요일에 촬영했음을 알려드립니다.